안녕하세요 여러분. 십이월 이십팔일의 일일중국어입니다. 오늘 배우실 문장은 어, 나는 그 사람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 我觉得他这人也没那么坏 라는 문장입니다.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我觉得他这人也没那么坏。我觉得他这人也没那么坏。我觉得他这人也没那么坏。我觉得他这人也没那么坏。
我觉得他这人也没那么坏. 네, 그 정도로 나쁜 것 같지는 않아. 내가 느끼기에, 내 생각에는 我觉得他这个人 이렇게 거자가 양사 거가 생략이 되어 있는데요. 붙여도 되고 这个人,这人 네, 이렇게 읽으셔도 돼요. 这人인데 그냥 这라고 네, 这는 원래는 这一个 빨리 읽다 보니까 这个这个这个 네, 这个 라고 읽게 되었습니다. 这个这人我觉得他这人 네, 약간 뭔가 인정하는 듯한 어감? 뭐 나도 나는 한국인이고 너도 한국인이다라는 의미의 역시가 아니죠. 역시라는 의미의 이해가 아니에요. 그 그냥 내 생각에는 그 사람이 뭐 그렇게 나쁜 것 같지도 않아. 这人也没那么坏.没는 없다라는 뜻이 아니죠. 没라는 것이 어, 네, 여기 있을 유자 생략하기도 하죠. 没有 명사라고 나오면 이제 명사가 없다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没有 동사, 동사 하지 않았다라는 뜻이고요. 세 번째 나오는 것이 비교문에 쓰이는 거죠. A가 B만큼 어, 형용사 하지 않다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정도가 이르지 않다라는 뜻이고 비, 비교문, 뭐뭐보다라는 의미의 그녀는 나보다 예쁘다. 她比我漂亮.
我觉得他这人也没那么坏。
더욱이라는 부사 붙여서 她比我更漂亮에서 네, 그것의 반대는 어, 이제 걔는 나만큼 예쁘지 않아.
我觉得他这人也没那么坏。我觉得他这人也没那么坏。我 觉得他这人也没那么坏。
비비교문의 반을 반대로 얘기할 때는 没有를 써서 하는 거죠. 이르지 않는다. 정도가 이르지 않는다는 뜻이죠. 她没有我漂亮. 그녀는 나보다 예쁘지 않아 라는 뜻이고 요 형용사 앞에 정도를 나타내서 이렇게 저렇게라는 말 쓸 수 있죠. 이렇게 저렇게 这么那么 이렇게 붙일 수 있습니다. 她没有我这么漂亮. 뭐 예쁠 수 있기는 한데요. 她没有她没有我这么漂亮. 나처럼 이렇게 예쁘진 않아. 예쁘지 않아. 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생각했던 것보다 그 정도가 이르지 않는 거예요. 没有我想象的那么坏. 내가 상상했던 것보다 没有 이 부분에다 그거 이제 그 부분을 붙여서 말할 수 있어요. 没有我想象的那么坏. 내가 상상하는 것만큼 그렇게 나쁜 것 같지 않아. 그 정도에 이르지 않아. 我觉得我 반삼성 해주시고 我觉得觉得 이렇게 읽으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 더는 이제 이성이고 어느 정도 또 내려와 줘야 되죠. 짧게 하시고 음 높이 살짝 떨어뜨려 주셔야 되잖아요. 我觉得觉得他这人也 반삼성 반삼성 하시는데 너무 또 길게 빼지 마시고 也没那么坏가 아니라 也没那么坏也没那么坏 네, 좀 연결해서 네, 음길이 너무 길게 끌다 보면은 끌다 보면 이성이 돼요. 많은, 많은 분들이 也没那么坏가 아니라 也没那么坏也 반삼성 没那么坏坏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어, 너무 음 높이를 높게 하시면 어색해요. 나는 그 사람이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이렇게 말하면 이상하죠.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내 생각에는 그렇게 나쁜 것 같지는 않아. 이렇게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사성이기도 하고 문장 끝 억양에 주의하셔가지고 내려가는 듯한 느낌을 주게 어, 뭐 혼자 나 이건 나의 생각이죠. 뭐 약간 단정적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뭐 상대방의 어떤 의견을 물어보는 것도 아니고 물어보는 것도 아니에요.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가 아니죠. 물어보지 않죠. 나쁘지 않은 것 같아. 我觉得他这人也没那么坏.坏, 坏 좀 끌어내려주라는 거죠. 너무 딱딱하게 사성을 너무 높게坏 이렇게 하면은 국어책 읽는 것처럼 느껴지죠. 我觉得他这人也没那么坏 이렇게 하면 어색하죠. 그렇게 아니죠. 坏.我觉得他这人也没那么坏.我觉得他这人也没那么坏. 네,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겠고요. 오늘의 일일중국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